우리의 안전은 우리 손으로. 민방위가 지켜갑니다.
2011년 3월 일본 후쿠시마에서 발생한 원전사고, 다들 기억하시죠? 규모 9.0의 큰 지진이 발생해 지진해일이 원전을 덮쳐 전원이 꺼지고 냉각장치가 멈추면서 원자로가 수속 폭발한 건데요. 이 사고로 각종 암을 일으키는 방사능 물질들이 유출됐고 우리나라는 물론 중국, 미국, 유럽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10여 년이 지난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좁은 국토에 25개의 원전이 밀접해 있는 우리나라에서 발생했다면 와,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배가 많이 고프긴 하다.
어?
왜?
원전사고? 원전사고 났나 봐.
원전사고라고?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어, 이거 진짜인가 보네?
어떻게, 일단 가.
어떻게?
뭐야, 뭐야, 뭐야?
원전 사고가 발생하면 심각성에 따라 실내 대피와 안전지역 대피 두 가지 대피가 통보됩니다. 실내 대피가 통보되면 곧바로 귀가해서 현관문과 창문을 다 닫은 뒤 에어컨과 환풍기를 끕니다. 음식물은 밀봉하고 밖에 널린 세탁물은 걷어들이며 손과 발, 얼굴을 씻고 옷도 갈아입습니다. 귀가가 어려울 경우 가까운 콘크리트 건물 안으로 대피합니다. 안전지역 대피가 통보되면 모든 문을 닫고 전기, 가스, 수도 등도 차단하고 구급약품, 의복 같은 간단한 생필품을 준비해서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구호소로 이동합니다.